초등학교 시절 저의 하루 용돈은 오백 원이었습니다. 매일 오백 원의 용돈을 받는 저는 학교 후문 문방구에서 이것저것 군것질을 하면서 돈을 다 써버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는 용돈을 얼마나 받았을까요? 하루에? 네, 맞습니다. 천 원을 받았습니다. 막상 천 원을 받으면 뭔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학교 매점에서 친구들과 이것저것 사 먹다 보면은 또 돈이 사라지기 일쑤였습니다. 자, 이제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용돈이 얼마였을까요? 일주일에? 일주일에 만 원이었습니다. 학교 집 학원, 학교 집 학원, 학교 집 학원, 교회, 학교 집 학원, 학교 집 학원, 교회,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몇 달만 모으면요, 제가 살 수 있는 것을 살 수도 있었습니다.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돈이 조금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지나니까 십만 원이 넘는 물건도 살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게 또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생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쓸만한 좋은 노트북을 알아보는데 얼마짜리 노트북이었을까요? 무려 백만 원이 넘는 노트북을 살 수 있는 능력이 되었습니다. 이제 서른이 넘어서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결혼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하다 보니 예산이 천만 원이 훌쩍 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저의 씀씀이는 그 시기에 알맞게 점점 증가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보기와는 다르게 저는 초등학교 시절 받는 오백 원의 용돈을 만족하지 못하면서 천 원 받는 친구들을 되게 부러워했었고요. 또 막상 천 원을 받고 난 다음에는 일주일에 만 원 용돈 받는 친구들을 굉장히 부러워했었습니다. 이제 대학생이 되어서 큰 돈이 들어오니까 씀씀이가 커졌지만 조금 괜찮아질 것 같았고 돈이 많이 내 수중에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았던 제 인생에 학자금이, 학자금 대출이 걱정이 되고 또 전세자금이 걱정이 되고 그렇게 걱정이 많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나이가 들면서 저에게는 과연 결혼을 할 수 있을까? 과연 아이는 낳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들이 점점점 쌓여가기만 했습니다.
오백 원짜리 인생이 보기에는 천 원짜리 인생은 그렇게 걱정이 없어 보입니다. 막상 천 원짜리 인생이 되었을 때 여전히 걱정거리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가 되어서도 마찬가지겠죠. 걱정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걱정과 고민들이 비단 돈에서만 나오는 것일까요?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고민과 걱정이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는 걱정과 염려 속에 갇혀 살아가곤 하죠. 그런 우리에게 오늘 주님께서는 주님만이 해주실 수 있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문제의 근본을 만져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함께 은혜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산상수훈이라고도 하죠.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장의 말씀은 그 오 장부터 칠 장까지의 중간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한참 말씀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는 그 사람들의 모양을, 삶의 모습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 장부터 말씀을 시작하시는데 사 장 말미에서부터 오 장 초반까지의 말씀을 보면 갈릴리와 데가볼리, 예루살렘, 유대, 요단 건너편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무리들은 아픈 사람, 농부, 어부, 병든 사람 등등 사회에서 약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들의 삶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몸이 아프거나 심한 병에 걸린 사람들은 일을 하지 못하면 병원도 없었기 때문에 병원에 갈 수 없었고 매일매일 구걸하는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하루를 벌어서 하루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길게는 한 달, 한 분기 정도는 먹고 있을 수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고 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계속해서 일을 해야만 사람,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들의 눈앞에 보이는 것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것을 놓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과 비교해 보았을 때 우리의 형편은 어떤가요? 조금 나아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 주변에는 하루하루가 참 힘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디 그뿐만일까요? 하루하루 힘든 시간이 극복된다고 하더라도, 상황과 형편이 더 나아졌다 하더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염려와 고민들은 더 복잡해지고 더 어려워졌습니다. 이전에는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마실지, 무엇을 입을지 고민했다면 지금은 더 나아가 어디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어떻게 대출을 받아야 할지, 어떻게 손주를 키워야 할지, 어떻게 내 아들, 딸들을 잘 양육할지, 어디에서 살아야 할지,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지, 어떻게 남은 인생을 잘 보낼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 별의별 고민들을 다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염려를 하지 말라고 말이죠. 왜일까요? 왜 우리는 염려를 하지 말아야 할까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이 염려를 왜 우리는 버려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오늘 말씀에 기록된 바 이렇게 염려하는 것이 이방인들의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삼십이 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모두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방인이 어떤 의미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방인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는 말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구하고 있는 무언가라는 것이겠지요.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인가요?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수많은 고민거리들을 가지고 염려를 할 때 우리의 모습은 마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과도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왜 염려를 할까요? 왜 걱정을 할까요? 말 그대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을 움켜쥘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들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에 내가 가질 수 있는 것들을 가지기 위해 부단히 애쓰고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이게 필요한데, 이게 돼야 되는데, 나에게 이게 있어야 하는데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모르니 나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내 모든 필요와 욕구에 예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모습들을 살펴보았을 때 염려와 걱정은 다른 말로 해서 나에 대한 집중, 내가 가진 것에 대한 집중, 내 힘에 대한 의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이방인들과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나요? 다 같이 삼십삼 절의 말씀, 삼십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것은 참 당연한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뜻을 구하며 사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죠. 우리가 여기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아주 중요한 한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먼저라는 단어를 집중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 삶에 필요한 문제로 염려하지 마라. 그리고 바로 말씀하십니다. 먼저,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해라. 이 말인즉 나의 삶 속에서 다른 것을 먼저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즉 우선순위를 하나님 나라에 먼저 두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염려, 생각 등등 이 모든 것을 가득 찬 내 마음에 가득 찬 일 순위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내 마음의 일 순위로 세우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무엇을 우선순위로 두고 계신가요? 제 고등학교 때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어, 제가 하루를 버틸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있었는데요. 언제였을까요? 체육 시간이었을까요? 뭐였을까요? 바로 급식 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학교마다 이 어플리케이션이 있어가지고 핸드폰으로 무슨 급식을 먹는지, 오늘은 무슨 메뉴가 있는지 너무나도 쉽게 알 수 있지만, 제가 고등학교 다닐 시절에는 그런 것이 없었기 때문에 매주 뛰어가서 무슨 음식이 뭐가 나오는지 볼 수 있는 그 식단표가 있었습니다. 그게 하나의 큰 이벤트였죠.
그 반찬에 따라서 제 컨디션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평소처럼 막 달려갔는데 눈에 보이는 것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쏘야, 소세지 야채볶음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 소세지 야채볶음이 나오는 날에는 컨디션이 너무 좋아지는 것이었습니다. 주방에 계신 그 어머님들은 항상 맛있는 반찬을 담아주실 때 어떻게 담아주시던가요? 이렇게 푸셔서 한번 손목을 살짝 터신 다음에 주시죠. 그때 이제 소세지가 얼마나 걸리느냐에 따라서 저의 마음이 요동칠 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소세지를 받았습니다. 소세지 야채볶음이기 때문에 양파, 브로콜리, 당근 막 섞여 있는 것이죠. 최대한 아껴 먹었습니다. 다른 반찬들은 그냥 막 냉큼 먹는데 소세지 야채볶음만큼은 아껴 먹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먹기 위해서, 그 소세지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죠. 그렇습니다. 저는 맛있는 것을 나중에 먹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게 웬일, 제 옆에 있던 친구가 갑자기 소세지를 냉큼 집어먹는 겁니다. 화가 나서 그 친구의 멱살을 잡았을까요? 안 잡았을까요? 저는 못 잡았습니다. 못 잡았지만 화를 냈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안 먹는 줄 알았어. 너 별로 소세지 안 먹... 세상에 소세지를 안 먹는 사람이 있을까요? 근데 그 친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친구는 맛있는 것을 먼저 먹는 친구였습니다. 저랑 달랐던 것이죠. 여러분은 맛있는 것을 먼저 드시나요? 아니면 나중에 드시나요? 먼저 드세요? 아, 먼저 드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군요. 그렇습니다. 네. 취향이 다르고 또 먼저 먹는 순서도 다르고 여러 가지 뭐 소세지를 이렇게 빼앗기는 불상사가 생기지 않는 이상 소세지를 나중에 먹냐, 어 뭐 빨리 먹냐 이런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여러분들 앞에 해독제와 독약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우리는 먼저 무엇을, 두 개를 꼭 먹어야 된다면 무엇을 먼저 먹을까요? 해독제가 땡긴다 그래서 해독제를 먼저 먹고 독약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이건 소세지 야채볶음과는 다른 맥락인 것이죠. 독약과 해독제에 있어서만큼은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누구도 해독제를 먼저 먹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우선순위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와 나의 것을 마치 맛있는 음식을 뭐부터 먹어야 할까 정도의 문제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이켜봐야 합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우선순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나의 필요를 구하면서도 하나님 나라를 충분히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것이 더 합리적인 것이라고, 그게 더 맞는 것 아니냐고 되묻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우리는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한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말씀이 필요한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내 우리 앞에 보이는 일들이 있다면 기도는 잠시 미뤄두고 말씀 읽는 것은 잠시 미뤄두고 눈앞에 보이는 일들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려고 하죠. 이 일을 마치면 또 다른 일이 보이고, 아, 이 일만 마치고 기도해야겠다, 하나님을 바라봐야겠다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피곤합니다. 자야 합니다. 기도와 말씀은 다음 날로 미룰 때가 참 많죠. 우리는 하나님께 기꺼이 내게 주신 그 물질에 응답하며 헌물해야 될 때를 알고 있습니다. 십일조를 해야 될 때도 알고, 하나님께 주정헌금으로, 감사헌금으로 헌금을 드릴 때도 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월급이 들어오면 이곳저곳 써야 할 곳이 너무나도 많죠. 그곳에 이것저것 쓰다 보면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야 될 그 순간도 잊어버리게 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드려야 함을 압니다. 그런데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들 다 하고 챙겨야 될 것들 다 챙기다 보면 어느새 예배는 뒤로 혹은 분주한 마음으로 가까스로 예배를 드릴 때가 있는 것이죠. 조금 더 어려운 어려운 실천 사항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사랑이 가득한 나라지요. 이제 설 명절을 맞이해서 그 사랑이 가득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해야 하는데 우리의 입에서는, 우리의 생각에서는 먼저 잔소리가 떠오를 때가 참 많습니다. 조금 더 일찍 오지 그랬어. 요즘에 취업은 어떻게 돼가고 있니? 결혼은 할 거니? 요즘에 어떻게 됐어? 뭘 할래? 하는 그 모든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 한켠 깊숙한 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해독제를 먼저 먹고 독약을 먼저 먹을 수 없듯이 내 모든 상황을 해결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 원리를 알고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을 보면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금식을 마치셨을 때 마귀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말합니다. 내 앞에 있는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 순간 너무나도 배고픈 예수님, 사십 일을 금식한 예수님께 한 질문이었을, 던져졌을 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필요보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신 것입니다. 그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내 필요를 먼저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은 해독제와 독약을 바꿔 마시는 행동과도 같습니다. 당장 이것을 멈추시고 나의 필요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목사님, 그렇게 했을 때 뭐가 달라지는 것일까요? 삼십삼 절 말씀 끝까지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저희가 염려하지 될, 않아도 될 만큼 큰 능력과 부와 여러 가지 상황들을 순탄하게 펼치시는 것인가요? 우리가 그걸 기대해도 좋습니까? 과감하게 여기 계신 성도분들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제 인생이 어때 보이십니까? 순탄한 인생처럼 보이시나요? 염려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능력과 부가 넘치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려고 노력하는 한 사람의 목회자로서 이 시간을 빌어 감히 말씀드리자면, 사실 부가 넘치는 것도 아니고 능력이 월등히 좋아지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보입니다. 무엇이 보일까요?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보입니다. 들꽃을 보살피시는 주님이 보입니다. 백합화를 입히시는 주님이 보입니다. 새를 먹이시는 주님이 보입니다. 나의 삶에 응답하시고 나의 삶을 품어주시는, 나의 삶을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이 보이는 것입니다. 오백 원짜리 인생에서 천 원짜리 인생이 되었을 때, 천 원짜리 인생에서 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짜리 인생이 되었을 때에도 채워지지 않았던, 아니 더 메말랐던, 더 염려됐던 나의 인생이 이제는 얼마짜리 뭐 이런 건 보이지도 않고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이 나를 감싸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저는 여러분을 존중하고 또 존경합니다. 이 귀한 시간, 설 명절로 조금 더 일찍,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미 금요일 저녁부터 떠났던 이 긴 명절을 하나님의 전을 지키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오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제가 이 교회에 이제 온 지 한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일대 교구를 섬기게 되었는데요. 제가 만난 일대 교구 교구장님들 자랑을 조금 하겠습니다. 교구장님들과 함께 이렇게 저렇게 사역을 하면서 느끼게 되었던 것은 이 교구장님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분들이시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역장님들도 마찬가지고요. 능력이 많아서, 부가 많아서, 여유가 되니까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시는 우리 구역장님들, 교구장님들의 그 모습이 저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그 삶을 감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습, 하나님으로부터 평안을 찾는 모습을 우리 교구장님과 교구장님들과 구역장님들 그 모습 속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신앙은 신앙이고 현실은 현실이야. 만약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십시오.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필요를 아시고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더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그에 합당한 능력과 힘을 더하시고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